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이에요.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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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홀로 컨텐츠 찍는 시간입니다. 오늘 혼자 갈 곳은 어, 마라탕 집을 갈 거예요. 저번 영상에서 시니언즈 분들께서 마라탕 먹어달라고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마라탕을 혼자 먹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. 아, 더워.
긴장하시네요.
요렇게.
자리 어디세요, 언니?
어, 맨 끝이요.
네, 끝이요.
네, 마라탕 해주시고요. 꿔바로우도 추가할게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. 짜잔, 나왔습니다. 저는 헐, 겁나 맛있어 보여. 전 일부러 일 단계 주문했어요. 초보자 맛. 혹시나 향신료가 많이 강할까봐. 잘 먹겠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어. 음, 꿔바로우래요. 칠리 소스에 묻혀져 있는 것 같다. 맛있겠다, 이것도.
음! 이거 맛있어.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. 음. 아, 진짜 맛있다. 건두부. 건두부를 먹어볼게요. 아니, 건두부가 아니지, 이게. 그냥 두부? 음. 음. 사실 저는 향신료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특히 고수 진짜 싫어하고 향 강한 음식을 그닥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마라탕은 맛있는 것 같아요. 전 오히려 마라샹궈를 못 먹어요. 너무 강해서 맛이. 은근 호불호가 있잖아요. 아니, 중국 당면도 맛있는데 이 건두부가 진짜 맛있거든요. 음. 식감이 되게 신기해. 은은한 마라향이 올라와서 좋아요. 일 단계 괜찮은 것 같은데? 부담스럽지도 않고. 음. 맛있다.
이거는 음, 엄청 바삭바삭하고 칠리 소스가 묻혀졌어요. 좀 새콤한 칠리 소스가 묻혀졌어요. 그래서 먹을 땐 이렇게 숨 쉬면 식초 향 확 들어와요. 향.
뭐지?
감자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중국 당면도 있고 이것도 두부일걸요 아마? 이런 것도 있고. 제가 마라탕을 지금 두 번째 먹는 건데 여기 되게 맛있어요. 향도 강하지도 않고 괜찮네. 네, 준성님. 저 나홀로 영상 찍고 있어요. <laughs> 네. 네. 아, 말씀드릴게요. 되게 반가웠어요. 저 혼자 있었거든요. 네. 저희 담당자분인데 괜스레 전화가 반가웠어요. 여기가 회사 근처라 혼자서 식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저 말고도 지금 혼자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혼자 먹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가격도 나쁘지 않고. 음. 어쩌다가 이게 이렇게 유행을 탄 건가요? 음.
중국 당면은 <clears throat> 어디든 잘 어울리긴 하는데 중국 음식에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마라탕 진짜 잘 어울려. 음, 맛있어. 이 마라의 알싸한 향이랑 음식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. 여긴 좀 뭉근한 사골 국물에 마라를 추가한 것 같은데 저 이 다음에 편의점 신상 찍을 건데 편의점 신상도 마라 시리즈 많이 해달라고 하셔서 편의점 시리즈도 마라 시리즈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괜찮아요. 저 혼자 왔는데 되게 심심했었는데 다, 다행이네요. 아, 그래요? 네. 아, 그래요? 요거는 포장하겠습니다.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. 저기요, 저 이거 포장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마라탕은 포장이 안 되는데 꿔바로우는 포장이 되니까. 안녕히 계세요. 자, 일단 여러분, 제가 오늘 말 많은 거 아시죠? 말 많은데 <laughs> 말 많이 못해서 좀 답답했어요. <laughs> 다 쳐다보고 계시고 그러니까 조금, 조금 민망하네. <laughs> 오히려 레스토랑보다 지금이 훨씬 조금 더 민망했던 것 같아요. 엄청 맛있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조금, 어, 좀 과한가 싶었는데 먹다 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특히 건두부랑 중국 당면이랑 그리고 그 포슬포슬한 어묵 같은 거 같이 겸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 향도 강하지 않고 저처럼 막 향신료에 강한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진짜 맛있게 잘 드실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. 아, 오랜만에 또 맛있게 잘 먹었네. 조금, 조금 혼자 조금 민망해가지고 조금, 그래, 조금 민망했어요. 내가 여태 나홀로 한 것 중에 제일 레벨이 높았, 높았나? 모르겠어. 자리가 내가 앉아있는 자리 바로 앞에 사람들이 따라라락 앉아있었거든요. 다 이쪽으로 이렇게 시선이 가니까 카메라를 또 들고 있으니까 조금 그게 조금 민망했습니다. 스타벅스 가서 디카페인 커피 먹으면서 집에 가려고요.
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로 드릴까요?
네.
드시고 가시나요?
아, 아니요, 포장이요.
가지고 나가시고요.
네. 귀여워. <laughs> 귀여운 음료를 받았어요.
네, 여러분 저는 집에 왔습니다. 오늘은 나홀로 마라탕 먹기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떻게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? 오늘은 조금 민망한 저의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것 같네요. <laughs> 다음엔 좀 더 자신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, 조금 민망했어요. <laughs> 다음 나홀로 먹방은 어디로 가볼까요? 여러분들 이번에도 댓글 많이 많이 써주시고 추려서 제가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